친구입니다. 자, 오늘 진짜 오늘 동영상 한 3개 정도 찍는데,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이 에반을 갖고 놀아보겠습니다. 에반의 동생 타나토스. 자, 팔이 한쪽 부러졌는데, 이거는 뭐 편집해서 이렇게, 타나토스는 팔 안 부셔진 거를, 안 부셔진 쪽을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에반 일단 자동차 모습으로 변신시킨 다음에 자동차 모습, 그 다음에 변신하는 방법, 그런 걸 다 소개하겠습니다. 자, 에반 바퀴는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왠지, 잠깐만요. 이거 화질이 좋은 건가? 후레쉬 켰나 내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후레쉬를 켠 것 같은데, 오! 이런. 죄송합니다. 뭔가 떨어져서. 자, 이렇게 타나토스는 이렇게 있고, 자, 에반 자동차 모습을, 아, 진짜 바깥에 너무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 지금 저 소리 지금 들리시죠? 바깥에서 소리인데 진짜 어떤 아저씨들이 와서 뭐 술 취했나봐요. 자, 어쨌든 오늘 정리 좀 하겠습니다. 에반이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일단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앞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V가 나타나 있네요. V. V, V, V. 자, 오늘은 에반 장난감 갖고 놀아보는 게 아니라 제가 에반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잘 그렸는지 평가해주세요. 자, 오늘 수행평가 보는 거라서 연습 좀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렇게 돼 있고, 변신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예? 그냥 자동차 모습. 그냥 자동차 모습을 그리겠습니다. 자, 일단 변신 한번 해주시고요. 자, 에반, 일단 변신 한번, 자동차 모습을 일단 그리겠습니다. 자, 일단 변신해주세요. 변신해주세요, 에반씨. 에반, 변신하세요. 메카니멀 고! 됐다, 왜. 자, 이렇게. 자, 에반 일단 자동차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자동차 모습으로 변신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된 모습, 이렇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레디, 스타트!
자, 이제부터 그림 그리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연습을 해야 돼서 자, 연필을 갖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리겠습니다. 자, 저는 어디서 그리냐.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에반을 구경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옆에서 에반을 그리면 되는 겁니다. 저는 에반을 그리고 있을 동안 여러분들은 에반을 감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박또박 말하기. 자, 이제부터 에반을 진짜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에반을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심심할 것 같은데 여러분 나가주시지 마. 예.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자, 에반 그려보겠습니다. 오늘 내가 학교에서 무슨, 아, 맞다. 제가 제 조수 사진을 올릴 거거든요. 조만간. 제 조수 재영이 아시죠? 제가 예전에 맨날 말하는 일, 걔가 이젠 저를 좀 미워하게 됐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더 친한 친구가 생겼는지, 저 너무 슬픕니다. 자, 또 다른 친구들도 많긴 하는데 걔가 저랑 제일 친한 건 아닌데 걔가 왠지 착하거든요? 잘생기고 착해요. 그래가지고 걔랑 많이 친해지고 싶었는데 그렇게 친해지진 못했어요. 친구랑 이별한다는 건 정말 슬픈 것 같군요. 자, 앞에 헤드라이트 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타투스로 같이 구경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잘 되고 있어. 잘 안 되고 있어. 자, 이거 그림 자랑하는 거 아니에요. 또 오해하시지 마세요. 악성 댓글 달지 마시고요. 전 그런 거 어차피 악성 댓글 달아봤자 전 어제 댓글도 안 하고 저는 좋은 말만 하는 사람만 보니까 어차피 필요도 없어요. 그런 악성 댓글 다는 사람들은 전 제일 싫어요. 완전 싫어요. 악성 댓글을 왜 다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불량배들이 왜 불량배들이 됐겠어요. 슬픈 사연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자, 지금 앞부분은 거의 다 완성됐는데 지금 이것만 그리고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창문만 그리고 일단 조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창문 거의 다 그렸다. 자, 창문에, 오, 너무 못 그렸어. 아, 망쳤어. 망쳤습니다. 자, 그냥 변신한 모습을, 이거 이렇게 각도가 너무 이상해서 그냥 변신한 모습을 그리는 게 훨씬 더 낫겠네요. 자, 그냥 변신한 모습을 그리겠습니다. 형제끼리 붙어 있어야지. 그냥 변신한 모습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충 그릴게요. 자, 연습하는 거니까 어차피. 아, 맞다. 오늘 발야구를 했는데, 우리 반 애들이 막 욕을 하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저희가 지금 발야구를 했는데, 제가 지금 1반이거든요? 근데 2반하고 했는데, 져가지고 애들이 욕해가서 진짜 짜증나더라고요. 욕하는 애들은 저가 제일 싫은데. 그리고 진짜 어이가 없는 게 제 친구들이, 우리 반에 예쁜 애가 한 명 있어요. 딱 한 명. 근데 남자들한테 인기 짱 많은데 저는 안 좋아하거든요. 전 여자한테 별로 관심 없어서. 그래가지고 그 남자애들이랑 이렇게 김현서거든요. 걔 여자애 이름이. 근데 김현서랑 다른 여자애들이랑 남자들이랑 어디 가셨는지 알아요? 막 5학년인데 겨우 5학년밖에 안 된 꼬맹이들이 막 노래방을 지들끼리만 가고 막 어디 고깃집을 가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내가 엄마랑 같이 가냐고 물어봤는데 엄마랑 같이 안 간대요. 지들끼리 간대요. 고기 구울 줄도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저도 그렇게 애들이랑 막 다니고 싶은데 왠지 걔네들은 왠지 그건 너무 심했어요. 속도 위반을 했어요. 속도 위반을. 자, 그래서 걔네들 진짜 황당했는데 걔네들이 진짜 머릿속에 자기들이 어른이 됐다고 생각하나 봐요. <coughs> 그래서 저는 저는 그래도 그러진 않아요. 자, 일단은 그림 그리기, 아빠 오셨네. 그림 그리기 이 정도 됐고요. 자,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밖에 시끄러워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몸통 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뭘 그려야 되지? 뚜비두바, 뚜비두, 뚜비두, 뚜비두비두바, 뚜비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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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비두바. 뚜비두빠빠, 뚜비두밥, 뚜비두빠빠, 뚜비두밥, 뚜비두밥, 뚜비두빠빠, 뚜비두빠, 뚜비두빠빠. 자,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디까지 했는지 보여드려야 되나? 자, 여기까지 했고요. 자, 5학년인데 이 정도면은 못 그리는 거겠죠, 당연히. 여러분들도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사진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걸 보고 배우겠습니다. 자, 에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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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반. 저는 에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에반이 목소리도 좋고 상남자 같아요. 힘도 세고. 자, 밖에 갑자기 엄마가 들어와서 성주야 너 뭐하니? 라고 말하면은 그냥 좀 그냥 무시해버리세요. 저희 엄마가 눈치가 없어가지고 제가 동영상 찍는데 갑자기 들어오거든요. 눈치가 없어요. 자, 갑자기 아빠가 들어와서 갑자기 아빠가 들어왔습니다. 저희 아빠도 센스가 없거든요. 아휴, 갑자기 야구 소리가 들려서 시끄럽죠? 저 아까 저 혼자만 있었는데, 아휴, 저 혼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거의 다 완성이 돼갑니다. 오, 12분이야, 벌써. 오, 15분까지 해야 되는데, 저 빨리 맞춰야겠네요. 3분 남았어요. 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2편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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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야 됩니다, 빨리. 오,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자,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사소한 건 다 안 그리고. 예. 자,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막 그리고 있습니다. 얼굴을 지금 막 그리고 있거든요. 아, 그거. 뚜비뚜비뚜비뚜. 자, 됐습니다. 자, 막 그렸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타나토스지로. 자, 어떻게. 에이, 어떠신가요? 닮았습니까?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13분이 됐네요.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반사, 안녕히 계세요.